이름이 좀 특이한데 제이미리 본명이 아니시죠?
네, 본명은 아니고요. 제가 이제 외국에서 활동을 오랫동안 해서 그 제이미리라는 영문 이름을 계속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의 작업은 주로 저, 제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그런 기억이라던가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이야기를 어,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것인데요. 예를 들어서 뭐 한여름에 쏟아졌던 여름 소나기의 기억, 그것이 단순히 비라는 것보다 제가 정말 힘들 시간에 그 비가 또 다른 저에게 이제 희망이라던가 꿈을 되새겨줬던 그런 기억을 표현한 작품, 그런 것입니다. 진짜 아름답다. 그런데 그 아름답다의 의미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. 왜냐하면 저는 제 작품이 단순히 아름답다는 것보다 어떤 메시지를 전하길 원했는데, 근데 순간 생각해보면 저 역시도 마음이 닫혀있는 사람들이거나 힘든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으로써 뭔가 꿈과 희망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아마도 제 그림이 아름답다는 것이 어떤 사람들에게 가는 느낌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런 그림을 그릴 때 한 번에 브러쉬를 통해서 그리는 그림이 아니라 한 번, 어, 뒷 배경 색칠을 하고 그 위에 종이를 붙이고 또 그것이 마르면 그 위에 또 잉크 드로잉을 하고, 그래서 겹겹이 쌓아 올려서 나중에 완성되는 그런 판화적인 과정을 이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데요. 저는 다 아크릴 사용하고 있고요. 이 잉크 역시 아크릴로 만들어진 잉크, 잉크예요. 그래서 네, 보존 같은 것도 오래될 수 있고 또 칼라도 되게 선명하게 나오는 잉크입니다. 우선 색에 맞게.
네.
그런데 비슷한 색보다는 조금 저는 반대적으로 예를 들어서 핑크면은 어, 뭐 하늘색이라던가 이렇게 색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하나 올릴 때마다 뭔가 조금 다른 색깔을 얹어서, 저도 제가 이 작업을 끝내기 전까지는 이것들이 어떤 주제로 어떤 의미로 나타나는지를 저 자신도 찾기 힘듭니다. 작업이 끝냈을 때, 근데 제가 차, 제목을 정했을 때 이 작품이 그 의미가 완성되는 것입니다. 네. 이렇게 색을 칠하고 나면 이런 잔여물, 그러니까 페인팅들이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. 이것은 어, 버리는 물감인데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러운 과정에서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섞인 이미지들이 되게 한 형체가 더 되게 재밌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것들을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형태들이 나오고 또 이런 브러쉬들의 형태가 나오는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또 작품에 더 재밌게 만들어내는 이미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
또 잉크를 사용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?
네, 그리고 형상적인 이런 색깔 안에 제가 디테일하게 드로잉을 또 드로, 드로잉을 넣어서 그 드로잉을 이 펜으로 하다 보면은 그, 그런 이미지가 이렇게 똑같이 나오지 않고 또 다르게 나와서 더 이렇게 움직임이라던가 그런 생명력을 주는 것 같아서 예, 그런 걸 하고 있고요.
그럼 여기 이제 기법이 그냥 칠하는 거, 그 다음에 물감 버리는 거를 뜯어서 붙이는 거, 펜으로 하는 거, 그리고 또 다른 기법이 있는 것 같은데.
네. 아, 네. 그 또 다른 기법은 제가 종이를 이용을 하는데요. 이 종이들 자체가 미세하지만 색을 하나씩 갖고 있거든요. 색을 갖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 이미지 위에다가 붙였을 때 밑에 이미지가 그대로 투시돼서 보여, 보이고요.
어.
그 위에 이제 제가 미디움을 칠하고 그러면 음. 여기 있는 이런 이미지처럼 예, 물감은 아니지만 또 종이 같지 않지만 그 밑에 이미지를 그대로 이렇게 보여지게 하는 그런, 어, 그런 특성을 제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
어. 네.
실제로 제가 외국에서 작업을 하면서도 그 작품을 보고 어, 자기가 꿈을, 잠깐이라도 꿈을 꿀 수 있었다고 저한테 이제 메시지를 보내는 몇몇 관람객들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또 되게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메시지에 담은 것처럼 제 꿈이 어, 마음을 갇혀져 있는 그런 힘든 분들에게 잠시나마 꿈을 꿀 수 있는 메시지를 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